쟤는 한번 웃어봐. 한번 웃어줘. <laughs> 지안이 어때? 다리가 잘 안 닿아? 아, 우리 다리가 지금, 자기 다리 좀 더 빨리 커야겠다. 밥을 많이 먹어야겠다, 더. 어, 그래도 굴린다, 지안이는. 오, 지안이 굴리가 간다, 그래도. 우와. 여기 보고 한번 웃어줘. <laughs> 자, 주변에 구경도 하면서 가는 거야. 뭐가 있나 보면서. 발, 발 길이가 안 돼요? 밖에 구경하면서 가요. 우와. 저 풍경 봐. 지안이 다음에 뭐 타고 싶은 것도 뭐 있나 한번 봐봐. 비행기다, 비행기. 우와, 기차, 기차. 기차 빨랐어? 시속 몇 킬로 같았어? 삼십 킬로? 삼십, 삼십 킬로? 우와, <laughs> 재밌겠다. 회전목마 주다. 지안이 아빠 회전목마 타볼래? 회전목마. 딴딴딴딴딴딴.
대관람차. 진짜 높이 올라간다. 회전목마 움직인다. 제 내년에는 제 페달 잘 잡겠다, 그치? 오! 지한이가 운전하는 걸 아빠 타보다니. 이야, 꿈이야, 생시야. 가자. 오! 우와.
아랑개비 봐봐.
어, 바람개비 엄청 많이 돈다. 우와, 지한아 신난다. <laughs> 앞에 잘 보고, 앞에 잘 보고. 그렇지. 앞에 잘 부딪히면 안 돼. 부딪히다, 부딪히다. 앞에 잘 보고. 옳지.
어떻게 방에 놔두라.
아.
아랑개비 봐봐.
오. 신난다. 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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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. 좌회전, 좌회전. 그렇지. 오. 우와. 이야. 우와, 신난다. 끝났다. 재밌다, 그치? 더 하고 싶어?
어.
<laughs> 엄마 이쁜 표정 잡아.
하.
<laughs> 뭔 소리야? 하하하하 웃는 소리 아니야? 그래도 웃는 소리가 나네. 하하하하하하. 무서웠어? 아빠가 있는데 무서워. 아빠가 지한이 지켜주고. 지한아, 여기서 아빠가 힘 제일 세.
아. 아. 아.
끝났다, 이제 끝났다. 나왔다. 쟤 유령 봤어? 유령 봤어? 안, 안 나왔어? 아빠가 지켜줬지? 이리 와봐. 카메라 아빠 핸드폰 보고 아빠 최고해. 아빠가 지켜줬지? <laughs>
아니야. 그런데 조금
앞에 잘 보면서 가야 돼. 어, 앞에 부딪히면 안 돼.
하면서 가요. 하면서 해양을 하면서 해양을 하면서
어.
가, 가야 돼, 가야 돼. 쉬면 안 돼. 멈추면 안 돼. 좌회전. 좌회전. 좌회전.
하나 더?
응, 한 번 더. 어, 어, 떨어졌다. 밟아, 가자. 좌회전, 좌회전. 앞에 좌회전. 오케이.
사이즈 맞아?
음.
안 나오면 시작하는 거야?
오케이. 가자, 출발. 엄마 안녕 해야지. 안녕. 와, 재밌다. 둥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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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. 엄마가 언제 나타날까? 엄마가 어디 있을까? 둥둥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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춤? 아니야, 춤춰. 엄마 어디 있어? 춤춰. 둥둥둥둥둥둥둥. 엄마 있다, 여기 있다. 안녕. 이제의 집? 이제의 집 타 들어가 봤지, 재현이? 우와, 야, 멋있어. 엄마가 어디 있을까 또? 엄마 나타난다. 엄마다. 엄마. <laughs> 덩덩덩덩 뛰어. 엄마 또 찾아라. 덩덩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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덩 덩덩덩덩덩덩덩덩.
아빠,
아, 그래? 동영상. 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덩. 엄마가 어디 있을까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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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엄마가 아니야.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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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다 탔다. 재밌었습니다. 해야지.
한 번 더.
어?
한 번 더.
한 번 더?
어.
갑자기?
어.
고민 한번, 고민 한번 해보자.
어?
응, 내려서 얘기해보자.
아니야, 아니야.
내려야 돼. 일단 내려야 돼. 내려. 우와!
너 잘한다.
보, 보람차지 않아? <laughs> 현재, 지안아 손 흔들어줘. 현재 오빠 잘하지, 운전. 어. 지아, 아빠, 지안아, 아빠 손 흔들어줘. <laughs> 자전, 자전거 운전을 해봐가지고, 자전거 운전을 해봐가지고 할 줄 알지. 잘하지. 어, 잘해. 꿍. 자, 우회전, 어, 밟아, 밟아. 우회전 하면서 밟아. 우와! 우와! <laughs> 좌회전, 좌회전! 오늘 도망가, 도망가! 우와! 개막하고! <laughs> 멈춰, 끝났어, 끝났어. 끝. 현재 안녕. 현재 안녕.